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구에 와서 공부해라 하면 공부하면 탁 떠올라야 돼요. 공부란 공짜가 없음을 깨달아. 이게 공짜가 없음을 깨달아. 공짜가 없대. 이 말을 깨달았단 말은 아, 지구는 인과로 돌아가는구나. 인과 법으로 돌아가는 걸 깨달았다. 이 소리예요. 1번이. 그 다음에 지혜와 복덕을 닦는다 했으니까 공부하면 하나는 지혜를, 하나는 복덕을, 이렇게 두 가지를 같이 병행해서 할 때 여러분들은 공부하고 있다. 지혜는 가르침을 통해서, 가르침 법식을 통해서, 이걸 여러분들이 유튜브 요즘 밴드를 통해서 여러분 열심히 먹으셔야 되는 부분이고, 복덕은 복은 직접 짓는 것을 말하고 덕은 간접으로 짓는 것을 말한다. 이렇게 이름을 붙여서 복덕이라는데, 개인이 개인을 위해서 할 때는 전부 다 복이 된다 하고, 이때는 전부 다 마르는 샘과 같아. 마르는 샘과 같아. 이렇게. 근데 덕은 간접적으로 덕분석을 유튜브 한번 봐. 그거 보면 좋은 거 있어. 이렇게 했을 뿐인데 그분이 봐가지고 와, 그거 보니까 덕분입니다 하나 하는데 이렇게 좋은 일이 생기네 하고, 그 사람이 당신이 일러준 바람에 내가 덕을 봤어. 이래서 이게 덕이 그 일러준 분한테 돌아간 걸 배당금이라는데, 이때 내가 상을 내지 않는 무주상 보시를 했을 때, 상을 내지 않는다 말은 여러분들이 내가 나한테 한다는 뜻인데 전체가 나이고 전체 일이 내 일인 줄 알고 한다. 이럴 땐 깨달음을 얻은 상태예요. 그럴 때 여러분들은 굳이 상을 내라도 낼 수 없죠. 내가 나한테 하는 일이라. 이때는 무량한 공덕이 된다 이렇게 말하고, 이거는 마르지 않는 샘과 같아. 마르지 않는 샘.